이렇게 해갖고 그냥 오븐에다 그대로 넣어가지고. 아, 아니요.
호빵아, 호빵아, 호빵아. 오늘은 꿀떡이 입양 보냈어요. 어, 다행히 그 내가 아는 그 닭꼬치집 사장님 댁인데, 음, 예전에 당근에 분양글에 이렇게 어, 나 뭐 키울 수 있는지 뭐 이렇게 댓글을 달았더라고. 그래서 전화를 해보니까 아니야 다를까 그래서 키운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육 개월, 육 개월짜리랑 팔 개월짜리 두 마리 길냥이 키운다고 하네요, 집에서. 아, 그래가지고, 아, 그러면 우리 새끼 고양이 지금 두 달 좀 못 됐는데, 새끼 고양이 있는데 키우실래요? 그러니까, 어유, 저희는 좋아요. 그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, 오늘 갖다 줬어요. 갖다 줬는데 너무 좋아하네요. 이뻐하고, 뭐, 뭘 먹을지 모른다고 뭐, 고양이 키튼 사료 여러 가지 준비해가지고 왔더라고. 뭐 일단은 잘 키울 것 같아요. 잘 키울 것 같고, 음, 후회는 없습니다. 일단은 뭐 우리 요노마 딸기가 그노마랑 너무 잘 지냈어요. 그동안 집에서. 음, 뭐 잘 같이 놀고 같이 부둥켜 안고 자고 막 싸우고 장난하고 막 되게 사이가 좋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좀 안타깝긴 한데 뭐 딸기는 이 호빵이 오빠야, 자두 언니야, 그리고 저기 지금 딸기 집에서 자고 있는 호떡이 오빠야도 있고, 뭐 오늘 보니까 예전에 호빵이도 막 하악질 했는데 지금 이제 하악질 안 하고 아까 좀 전에 막 핥아주더라고. <laughs> 그리고 자두도 어, 하악질하고 막 어? 싸다고 때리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. 얼추 얘가 새끼다 보니까 합사가 이제 얼추 됐어요. 잘 지내요. 잘 지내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여튼 요노마 음 그노마 꿀떡이 가고, 그리고 그리고 까만애 까만애 걔도 암컷인데 걔는 이제 토요일날 누가 키운다고 다시 온다고 데리러 온다고 해요. 토요일날, 이번 주 토요일날. 그러면은 일단 두 마리 입양 보내고, 그리고 일단 한 마리는 그 중화요리집에서 키운다고 그랬고, 그 중화요리집 그 아는 사람이 또 한 마리 데리고 간다고 해서 총 네 마리는 다 분양이 다 됐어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만두가 중성화를 못 해가지고 또 임신할까 그게 또 걱정이네. 또 임신하면 또, 또, 또 입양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. 어, 우리, 우리 자두 그 중성화 나라에다 신청을 했는데 내가 한 달 연기를 했는데 올해는 이제 끝났대요. 근데 내가 자두를 귀 자르는 게 싫어가지고 어, 그냥 병원 가서 돈 주고 중성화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 자두 중성화 하는 거를 이제 만두를 하려고 했는데 올해는 중성화가 끝났다네. 내년 봄에나 이제 한다고 하니까 아, 내년 봄까지 또 만두가 임신을 안 해야 되는데 걱정입니다. 여튼 그런 상황이에요. 여튼 지금 요 딸기를 지금 내가 키우기로 했으니까 이제 저는 이제 고양이 네 마리, 강아지 두 마리, 총 여섯 마리 유기동물을 키우게 됐습니다. 여튼 아, 그렇게 됐어요. 아, 지금 내 처지도 말이 아니지만 <laughs> 얘네들을 케어해야 된다는 게 참 어깨가 무겁습니다. 그래서 잘 키워야죠. 얘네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컸으면 좋겠습니다. 아프지 않길 바랄 뿐입니다. 일단은 뭐 호떡이도 그렇고 호빵이도 그렇고 다 커서 와 나한테 왔기 때문에 아, 건강이 걱정이긴 한데 요 자두하고 요, 요, 요 딸기는 그래도 어렸을 때 왔기 때문에 내가 케어를 잘 하면은 음, 뭐 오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, 요 호빵이 같은 경우 지금 한 살 거의 다 돼서 길냥이었는데 한 살 다 돼서 왔고, 우리 호떡이 같은 경우도 그 유기동물 센터에서 한 살 때 입양을 했거든요.
그래가지고 호떡이만 중성화를 안 했네. 거기서 중성화가 돼 있는 놈을 데리고 왔고, 그리고 이제 호빵이, 호빵이는 내가 중성화를 했어요. 중성화를 하고, 자두도 내가 중성화를 하고, 이제 딸기도 중성화를 해야 되는데, 어, 우리 자두랑 동갑내기 그 저기 그 기사식당 거기에 후추라는 애가 있는데, 어, 걔는 중성화를 해서 귀를 잘랐는데 귀를 되게 조금 잘랐더라고. 그래서 별로 티도 안 나고 해서 우리 딸기도 이제 그냥 나라에서 공짜로 하는 거 수술을 신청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딸기는 이제 한 내년 봄 지나서, 봄 지나서 이제 중성화를 해야 되겠죠. 딸기는 이제 두 달 정도, 두 달 정도 됐어요, 딸기. 여튼 두서가 없이 말이 길어졌는데, 음, 여튼 오늘 꿀떡이 입양 보냈습니다. 음, 딸기도 이제 자동 급식기 오늘 설치해서 사료 넣어놨어요. 와, 자동 급식기만 총 여섯 개네, 여섯 개. 대단하네. 여섯 개 자동 급식기 쓴 사람이 있, 있을라나? <laughs> 아유, 자동 급식기 쓰면 뭐래요. 아유, 우리 우유 누룽지. 우유는 급식기에서 사료가 나와도 그냥 지 집에서 나오질 않아. 밥 먹을 생각을 안 해. 아니, 배가 고프면 나와서 먹어야 되는데 배가 고플 텐데도 안 나와. 그래서 막 누룽지가 다 먹었, 먹는 경우가 많아, 다반사. 그리고 얘네들도 마찬가지고. 요, 요 호빵이가 요 돼지 새끼인데 요거 먹는 거 밝히는 놈인데, 이씨, 사료가 나오면은 안, 안 와. 그래서 저 자두가 호빵이 밥을 막 깨작깨작 먹고 있더라고. 그러니까 급식기가 있어 봤자 내가, 내가 이렇게 통제를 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제대로 안 먹어. 아휴, 있어봤자 소용이 없어. 자동 급식기가 있어봤자 소용이 없어. 내가 혹시라도 자리를 비워서 밥을 못 주는 그 상태가 나올까봐 내가 자동 급식기를 지금 쓰고 있는데, 아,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.
일단 지금 아, 자야 되는데 잠을 안 자고 있네. 지금 새벽 두 시가 넘어갔습니다. 얼른 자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은 자고 있겠죠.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. 이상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 일 월화수 목요일이네요 벌써. 아, 시간 진짜 빨리 지나갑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. 감기들 조심하시고요. 건강이 첫째입니다. 돈도 필요 없습니다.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셔야 됩니다. 담배, 술은 끊으세요. 저도 담배는 끊은 지는 오래됐고 술은 지금 거의 한 팔 개월, 구 개월 돼가, 돼가거든요. 술을 끊으니까 혈압약도 끊었습니다. 몸이 달라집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경험해 보시길. 술은 백해 무익합니다. 알겠죠? 술 끊으세요. 술을 없애버립시다. <laughs> 뿅.